단비 소리뉴스 64번째 이야기. 쓰레기 안 만드는 생산, 유통, 소비에 도전하다. 2023년 3월 10일 서울 성동구 성수동의 전자제품 수리공장 인라이튼 리페어 팩토리. 고장난 가전제품을 고치는 전문가 10여 명의 손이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공장 곳곳에 나사, 플라스틱 먼지통 등 부품과 송곳, 드릴 등 도구들이 쌓여 있고 대형 선반에는 청소기 등 수리를 기다리는 가전제품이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이곳은 폐기장으로 갈 수도 있는 전자제품을 되살려주는 서비스 배터리뉴를 운영하는 소셜벤처 인라이튼의 사무실이기도 합니다. 왕년의 전파사 장인들 모인 가전제품 수리 공장. 신기용 인라이튼 대표는 대학에서 디자인을 전공하며 지속가능한 디자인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대학원에 다니던 2013년에는 태양광으로 충전할 수 있는 조명 등을 만들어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 주최 소셜벤처 경연대회 최우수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시장에는 여전히 유행에 따라 새로운 소비를 부추기는 제품이 지배적이라는 사실이 안타까웠다고 합니다. 그는 제품 설계부터 서비스까지 모든 과정에서 사회에 좋은 영향을 주는 제품을 만들고 싶다는 마음으로 대학원을 중퇴하고 2014년 인라이튼을 창업했습니다. 배터리뉴 서비스는 2016년 시작했습니다. 라디오, 텔레비전, 선풍기 등 동네의 온갖 가전을 고쳐주던 옛 전파사를 시대에 맞게 재탄생시키자는 취지였습니다. 그의 공장에서 일하는 수리 전문가 15명 중 상당수는 실제로 오랜 기간 전파사를 운영해온 장인입니다. 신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의 제품이 생산되어 사용, 재사용, 폐기되는 전생애 주기가 선순환될 수 있도록 지속가능한 프로덕트 서비스 시스템을 완성하는 것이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배터리뉴는 온라인으로 서비스를 신청한 고객의 집으로 다회용 상자를 보내 제품을 수거합니다. 수리를 마친 제품은 고객에게 다시 배송합니다. 제품 파손이나 분실 등을 둘러싼 시비가 없도록 수거한 제품은 개봉하는 순간부터 수리되어 정상 작동하는 모습까지 영상에 담습니다. 청소기, 공기청정기, 가습기 등 다양한 제품이 들어오는데 비수기에는 한 달에 1,000에서 1,500대, 성수기에는 3,000대 정도를 수리합니다. 창업 이후 6년 동안 배터리뉴가 고친 가전제품은 약 12만 대라고 신 대표는 밝혔습니다. 이렇게 제품의 수명을 연장해 전자 폐기물을 줄인 결과 661만 4,985kg의 이산화탄소를 줄이고 89만 3,023그루의 나무를 심는 효과를 거뒀다는 것이 이 회사의 계산입니다. 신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단순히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것뿐 아니라 순환경제 활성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는 배터리뉴가 비대면 서비스라 택배가 가능한 곳이라면 어디서든 이용 가능하다는 점에서 접근성이 좋고 수리 과정도 투명하고 체계적이기 때문에 제조회사의 출장 수리 등 다른 서비스와 차별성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덜 사고 오래 쓰는 소비를 촉진하는 경제. 신 대표가 말한 순환경제는 전통적인 선형경제와 대비되는 개념으로 관리와 재생을 통해 자원을 재활용함으로써 경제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것을 말합니다. 영국 경제학자 케이트 레이워스는 저서 도넛 경제학에서 산업혁명 후 인류가 천연자원을 채취해 대량으로 생산 소비하고 쉽게 버리는 선형 경제를 통해 엄청난 탄소를 배출함으로써 기후위기가 심해졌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대안으로 제품과 재료의 가치를 최대한 오래 유지하고 사용한 뒤에는 그 요소들을 다시 생산 단계에 투입해 생산, 소비, 재생의 과정이 끊임없이 순환하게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덜 사고 오래 쓰는 순환경제가 구현되면 과소비로 인한 자원 고갈, 자원 채취에 따른 생물 다양성 손실, 탄소 배출로 인한 기후위기 등을 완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미국 건축가 윌리엄 맥도너와 독일 화학자 미하엘 브라운가르트는 공동저서 요람에서 요람으로에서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순환경제는 한번 사용한 자원이 매립지나 소각로 등 무덤에서 폐기 처리되는 요람에서 무덤으로 방식의 문제를 해결하는 모델입니다. 그저 쓰레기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디자인 단계와 제품 생산 및 포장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폐기물이라는 개념을 아예 없애야 합니다.
각국의 순환경제 평가 지표를 개발한 다국적 연구단체 순환공백 리포팅 계획에 따르면 지구경제는 매년 1000억 톤의 물자를 소비합니다. 이런 자원 사용으로 인한 온실가스 배출량은 전체 배출량의 70%에 달하고 지구 생물 다양성 감소와 물 부족 원인의 90%를 차지합니다. 인류의 물질 사용량은 1800년대 70억 톤, 1970년대 270억 톤, 2000년 549억 톤, 2015년 840억 톤, 2019년에는 1000억 톤으로 최근 50년 동안 약 4배가 됐습니다. 유엔 환경계획 산하 국제자원협의체는 긴급한 조처가 없는 경우 2060년에는 물질 사용량이 1,900억 톤으로 늘 것이라고 추정했습니다. CGRI에 따르면 세계 경제가 소비하는 1,000억 톤의 물질 중 순환되어 생산 과정에 재투입된 자원은 70억 6천만 톤에 불과합니다. 지구의 자원 순환율이 7.2%에 그친다는 뜻입니다.
지구 자원 순환율은 2018년 9.1%, 2020년 8.6%, 2023년 7.2%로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국제환경단체 지구생태발자국 네트워크는 현 인류가 천연자원을 소비하는 양을 안정적으로 충족하려면 1.75개의 지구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지구 생태발자국 네트워크는 매년 인류가 지구의 1년치 생태자원을 언제 다 쓰는지 계산해 지구 생태 용량 초과의 날을 발표하는데 2024년에는 8월 1일이었습니다. 1970년대 초반만 해도 12월이던 지구 생태 용량 초과의 날은 1980년대 후반 10월, 2000년대 초반 9월, 2024년 8월로 점점 앞당겨졌습니다. 국가별 생태 용량 초과의 날을 보면 2025년 한국은 4월 9일로 다른 나라들보다 매우 빠른 편입니다. 카타르, 룩셈부르크, 싱가포르, 미국, 아랍에미리트, 호주 등에 이어 조사 대상 88개 나라 중 18위입니다. 한국처럼 자원을 소비하면 3개의 지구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유럽연합 회원국들 순환경제 앞장서. 순환경제로 전환하면 환경적, 경제적 효과가 크다는 것이 엘렌 맥아더 재단 등 여러 전문기관의 연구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엘렌 맥아더 재단은 세계가 순환경제 체제로 전환되면 2050년 기준 온실가스 배출량을 40% 감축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다국적 컨설팅 기업 액센추어는 순환경제 구축으로 2030년 4조 5천억 달러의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고 전 세계 탄소 배출량을 48% 줄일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은 발빠르게 순환경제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스웨덴 가구업체 이케아는 2020년부터 고객이 사용하던 자사의 중고 가구를 매입해 수선 후 되파는 buyback 프로그램을 도입했습니다. 손질한 중고 가구는 이케아 각 매장의 자원순환 허브 코너에서 판매됩니다. 미국의 대형 유통점 월마트는 2025년까지 캐나다, 멕시코, 미국 내 매장에서 자체 폐기물을 제로로 만들고 새 플라스틱 사용량을 15% 줄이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유럽연합은 2019년 그린딜의 한 축으로 순환경제를 내세운 후 적극적인 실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2020년 지속가능한 제품 설계와 소비자 수리권 보장 등의 내용을 담은 순환경제 실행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네덜란드는 2050년까지 100% 순환경제 달성을 목표로 유휴물품의 활용도를 높이는 공유경제를 적극 촉진하고 있습니다. 숙박시설, 사무실 등 공간 공유와 자동차, 자전거, 스쿠터 등 모빌리티 공유 플랫폼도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2021년부터 자국 내에서 판매되는 스마트폰, 세탁기, TV, 컴퓨터 등에 얼마나 쉽게 고쳐 쓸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수리 가능성 지수를 표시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
국내 산업계 전반의 인식은 아직 낮아. 국내에도 눈에 띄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화장품 전문회사 한국콜마는 2020년 친환경 화장품 용기인 종이 튜브를 선보였습니다. 뚜껑을 제외한 본체를 모두 내구성 강화 종이로 만든 이 튜브는 플라스틱 사용량을 약 80% 줄였습니다. 용기 안에 화장품이 약간 남았을 때 절취선을 따라 찢어 잔량을 사용하기도 쉽습니다. 코오롱 인더스트리 FNC의 패션 브랜드 레코드는 서비스 매장 박스 아틀리에를 통해 의류 수선 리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매장의 수선 전문가인 리메이커가 상주하면서 고객과 1대1 상담을 통해 해진 옷이나 유행이 지난 옷을 새로운 디자인으로 바꿔줍니다. 그러나 국내 산업계 전반의 인식은 아직 국제적 기준을 따라가지 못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홍수열 자원순환 사회경제연구소장은 2023년 2월 28일 단비뉴스 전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은 산업의 변화를 주도해 정부의 규제 강화를 견인하는 모습을 보이는 반면 우리 기업들은 당장 눈앞의 이익만을 따지는 구조라서 이 상태로 가게 되면 산업 경쟁력을 잃을 수도 있어요.
국내에서도 순환경제 전환을 위한 제도적 틀은 일단 마련됐습니다. 2018년부터 시행된 자원순환법을 전면 개정한 순환경제사회전환 촉진법이 2024년 1월 도입됐습니다. 제품의 생산, 유통, 소비 등 모든 단계에서 순환 이용을 촉진한다는 내용입니다. 홍수열 소장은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전환 과정에서 정부가 시장에 더 강한 의지와 일관된 신호를 보여줘야죠. 재사용, 재활용이 안 되는 제품은 판매할 수 없도록 하는 등 장기 목표를 명확하게 세워야 해요. 경제 관련 규제를 강화하면 비용이 증가하는데 소비자도 변화를 위한 필요성에 공감하고 잘하고 있는 기업에 대한 지지의 차원으로 그 비용을 감당해줘야죠.
플라스틱 방앗간 등 시민 참여도 눈길. 지나친 소비를 부추기는 경제체제에 반기를 들고 일상에서 자원순환을 실천하는 시민 활동도 눈에 띕니다. 서울환경연합은 폐플라스틱을 수거해 업사이클링하는 플라스틱 방앗간을 운영합니다. 재활용이 어려워 쉽게 버려지는 병뚜껑 등 작은 플라스틱을 수거해 튜브 짜개, 비누 받침, 고리 등 새로운 제품으로 만드는 자원순환 캠페인입니다. 2024년에는 전국 곳곳에서 14차례에 걸쳐 찾아가는 플라스틱 방앗간을 운영했는데 4,500여 명이 작은 플라스틱 41.762kg을 모아왔다고 합니다. 활동가 서정아 씨는 2023년 3월 7일 단비뉴스 화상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플라스틱 방앗간은 개인이 일상에서 플라스틱을 모으며 본인의 사용량을 확인하는 과정을 통해 현재의 소비 시스템을 깨닫게 하는 인식 개선 캠페인에 가까워요. 매일매일 사용한 플라스틱의 양을 계산해보고 이를 대체할 방법을 고민해보는 것 자체가 가장 중요한 인식 변화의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서 활동가는 그러나 소비자 개인의 실천보다 구조적인 변화가 선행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현재 우리의 소비 문화는 필연적으로 자원 낭비를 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잖아요. 개인의 실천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문제가 해결되려면 기업이나 생산 제도부터 바뀌는 등의 변화가 먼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취재의 김은송, 녹음의 김민성, 박현석, 신비호, 김현재, 하미래, 편집의 김민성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단비 소리뉴스였습니다.